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지난주에는 두 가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믿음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다음 주일도 믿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기독교에서 잘 아는, 잘 아는 거죠. 또 우리 기독교에서의 그 믿, 저거 가장 핵심되는 기둥과 같은 이런 것인데, 이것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 다 얘기 많이 들었기 때문에 이거를 외기도 하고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뭐냐 물어보면 대답을 못해요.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설교 절반, 성경 공부 절반, 절반 절반 합쳐서 오늘 얘기 드리려고 합니다. 이 말씀은 오늘 바울이 얘기한 건데, 사실 어디서 나왔는가 하면 구약성경 하박국 이 장 사 절, 사 절의 얘기입니다. 하박국 이 장 사 절이면은 하박국 선지자가 얘기한 건데, 그러면 하박국 선지가 언제적 사람이냐? 구약시대 사람이다. 구약의 언제 사람이냐? 잘 몰라요. 하박국이라는 선지자가. 우리가 북쪽에는, 저 유대나라가 북쪽에는 이스라엘이고 남쪽에는 유대나라는 나라가 둘이 돼 있다는 거 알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두 나라가 있다는 건 알고 있는데, 이 북쪽의 이스라엘 나라가 가장 악한 왕이 있었어요. 제일 나쁜 왕입니다. 그 누구, 누구, 누군지 아시겠어요? 아합이라는 왕입니다. 아합이라는 왕은 북쪽에는 왕이 다윗의 가문에서 나온 게 아니고 어떤 사람이 나와가지고서 정권을 잡아가지고 왕이 되면 그 집안의 왕, 왕조가 됩니다. 다시 말하자면 우리나라에 이씨가 정권을 잡고 나니까 이씨 조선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씨만 계속해서 다녀요. 그런데 북쪽에는 이런 어떤 위대한 사람이 나와서 정권을 잡게 되게 되면 그게 영 마음에 안 들면 그 밑에 있던 사람이, 권력이 있는 사람이 어떤 방법으로든지 그 왕을 죽여버려요. 죽여버려가지고 그 사람이 또 왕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집안이 또 아들, 손자 이렇게 왕이 되다가 또 어떤 사람이 일어나가지고 또 그게 마음에 안 맞, 또 죽여버려요.
이렇게 해서 이 북쪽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한 가문에서의 왕이 나오는 게 아니고 여러 집안이 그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왕의 그 왕조가 이루어집니다. 근데 이 아합왕은 어느 집안인가 오므리, 오므리라는 사람이 그 전에 있던 왕을 죽여버리고 오므리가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오므리라는 사람의 아들이 아합이에요. 이스라엘의 칠 대 왕인데 기원전 팔백칠십오, 칠십삼 년에 왕이 돼가지고 이십이 년 동안을 이 사람이 그 북쪽 이스라엘 왕이 됐습니다. 가장 나쁜 왕이에요. 백성들을 못 살게 하고 백성들의 거를 빼앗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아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바알신을 섬기고 그 이상, 이방신을 섬겨가지고 북쪽에는 이 하나님이 거의 없다시피 돼버려요. 이때에 누가 나오느냐? 선지자 엘리야 선지자가 거기 나옵니다. 그래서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 왕 때에 하나님을 가리키면서 그 선지자하고서 대립되는데 우리가 성경에 잘 아는 거죠. 그러면 남쪽에는 누가 또 제일 나쁜 왕이냐? 남쪽에는 십사 대 왕 되는 므낫세라는 왕이 있습니다. 이건 다윗의 후손이에요. 남쪽에는, 남쪽 유다나라는 다윗 가문이 하기 때문에. 근데 십사 대 때 내려온 므낫세라는 사람이 가장 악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북쪽에는 아합 왕, 남쪽 유다 나라에는 므낫세. 어, 이건 그 기억해 두는 게 좋을 거예요. 이 사람은 왕이 돼가지고 앗수르의 그 신들을 끌어들이다가 그 성전에다가 하나님이 계셔야 될 곳에다가 이 앗수르의 신을 끌어들여서 신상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는 바알신을 섬기고 아세라 여신상을 섬기고 궁전에다가는 뭘 갖다 놨는가 하면은 앗수르의 주, 저, 저, 이 정치인, 점쟁이들, 점쟁이들까지 갖다 놓고는 왕이 정치를 하는데 앗수르의 점쟁이를 얘기를 들어가지고서 정치를 하는 거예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남쪽의 유대나라의 하나님을 섬기는 여호와의 그 교리가 있고 여호와를 예배드리는 걸 이걸 완전히 말살시켜버려요. 완전히 말살시켜가지고 하나님이라는 그 흔적도 없게 만들어요. 이렇게 나쁜 왕이 므낫세입니다. 근데 므낫세가 그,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 사람 가지고는 안 되겠다. 이걸 죽여버려요. 죽이니까 누가 되느냐? 므낫세 아들 아몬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 십오 대 왕인데 이 사람은 아버지보다 더 나쁜, 더 나쁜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주 그 남쪽의 유대 나라가 이 기원 기원전 육백이십구 년에서 오백구십구 년 사이에 제일 험악한 시대를 들어갑니다. 이때는 북쪽의 앗수르라는 나라가 망해버리고 새로운 신흥국가 바빌론이 나올 때예요. 바빌론이 나와가지고 바빌론이 남쪽 애굽까지 공격하기 위해서 군대를 조직해가지고 남쪽으로 쳐내려려고 하는 그때입니다. 그런데 이때에 므낫세라는 왕하고 그 아들 아몬이 하나님을 말살시킨 거예요. 이때 나온 사람이 누구냐? 이때 나온 사람이 스바니, 저 스가랴하고 스가랴 선지자하고 하박국 선지자가 나와요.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라는 사람은 이렇게 험악한 때 그때 나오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얼마 안 다시 유대 나라가 망하게 되는 거예요. 망하게 될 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므낫세 왕이 얼마나 악한 사람인가 하면 이사야 선지를 죽이는데 토막을 내서 죽였습니다. 이사야 선지를. 이렇게 나쁜 짓을 하는 왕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가 나오고 난 다음 그 므낫세 왕이 있을 때에 스바냐 선지자하고 그리고 오늘 얘기하고 있는 하박국 선지가 나와요. 그 다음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나옵니다. 어쨌든 이러한 그 험악한 시대에 하박국 선지가 나오는데 이 하박국 선지가 그때의 그 상황을 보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그래서 하박국은 삼 장밖에 기록을 안 합니다. 석장 쓰는 게 아주 짧은 성경이죠. 그때 기도를 하는 거죠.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백성들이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 석장을 쓰는 하박국이 두 번에 걸쳐가지고 하나님 앞에 항의를 해요. 두 번에 걸쳐서 하나님 앞에 항의를 하는데 첫 번째가 뭐인가 하면 하박국 일 장 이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은 어떻게 이렇게 이, 이, 왕들이 지금 나쁜 짓을 하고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하나님 무시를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성전에서 하나님 완전히 제거해버리고 우상들 갖다 놓고 이거 보고 어떻게 언제까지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언제까지입니까? 언제까지 이걸 이렇게 하나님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그럴 때 하나님의 대답이 나옵니다. 그 대답이 일 장 오 절에서부터 나와요. 일 장 오 절에서부터 나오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그 하박국 선지를 이렇게 되게 되면 메뚜기가, 메뚜기가 모든 식물을 먹고 메뚜기가 먹은 것을 그, 그 뭡니까? 그 또 다른, 다른 그 짐승들이 먹고 이렇게 하는 것을 황폐한 것을 만들어내는 그 장면이 나와요. 그러면서 뭐인가 하게 되면 하나님 뭐예요? 때가 있다. 내가 반드시 심판한다. 그러니까 두 번째, 두 번째 그 하박국이 하나님한테 얘기합니다. 하나님, 그 심판한다는 게 분명히 있는데 그 심판을 뭘 하려는가? 예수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메뚜기 떼를 보내가지고서 유다나라를 황폐하게 만드는데 그 메뚜기 떼가 뭡니까? 북쪽에 있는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완전히 유다나라를 황폐로 만들겠다는 그거 아닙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이 아브라함의 후손, 이 백성을 외국 나라 사람들을 침입을 해가지고 황, 황, 저기 황폐하게 만들려고 합니까? 그게 하나님 하실 일입니까? 이걸 두 번째 항의를 합니다. 그 할 때에 이것이 그 일 장 십일, 십이 절에서 이 장 일 절까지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대답을 합니다. 대답을 하는 것이 뭐냐 하게 되면 이 장 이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나오는 거예요. 너는 가만히 기다리라. 끝날이 반드시 온다. 나는 반드시 이 백성을 심판한다. 너는 가만히 좀 기다리라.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 장 사 절에 가서 그러나 반드시 심판하는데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그 얘기를 해준 겁니다. 그래서 하박국이 그걸 성경의 이 장 사 절에 그걸 기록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 말, 이 말씀이 아주 성경 육십육 권 가운데서의 가장 핵심되는 그 중추 기둥과 같은 말씀이죠. 하박국 선지가 이렇게 저 석장밖에 글을 안 썼지만서도 유명한 말씀 그 석장 가운데 들어간 것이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얘기예요. 이제 그것을 신약에 와가지고 새 책에다가 뼈대 있는 기둥으로 만들어 글을 쓴 겁니다. 오늘 읽은 본문이 바로 바울이 로마서 일 장 칠 절에 그걸 썼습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또 바울이 그 다음에 갈라디아 가가지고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그것뿐만 아니라 히브리 기자가 히브리서 십 장에 가가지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하박국 선지가 얘기했던 그 얘기를 성경에 와가지고 새 책에 새 기둥을 세워가는 겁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 있어서의 구원에 대한 믿음의 이 세 기둥이 로마서 일 장 칠 절, 갈라디아 삼 장 이 절에서부터 나오는 거, 또 히브리서 십 장에 나오는 겁니다. 이 세 기둥 위에 신약 성경의 구원의 뼈대가 세워지는 겁니다. 자, 이 말씀이 이렇게 해서 나온 역사입니다. 기록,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게 성경 공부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나옵니다. 의인이란 무엇인가 이거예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하는데 그 의인이 뭐냐 이거예요. 요즘은 의인은 뭡니까? 우리 대답이 참 어려워요. 그래서 이것이 지금까지 그 이 두 가지의 그 해답을, 저 두 가지의 그 해석이 나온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이 성경이라는 것이 언제 육십육 권이 결정되는가 하게 되게 되면 기원 후 삼백구십 년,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지 삼백 년 동안 로마의 가다, 그 박해로 말미암아 가다가 이 지하에 들어가셔서 교회를 운영하고 있을 때에 그것이 지나가지고 그 콘스탄틴 황제가 기독교를 정식으로 인정하는 바람에 그 지하에 있던 기독교가 올라왔습니다. 그 기원 후 삼백이십삼 년, 삼이삼입니다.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땅 속에 들어가 있던 그 기독교인들이 전부 나와가지고 호흡을 하면서 이제는 마음대로 할 수 있다. 그런데 이제는 믿, 저, 믿게 되는데 성경이 어떤 거냐. 그때는 성경이 완전히 육십육 권을 안 될 때거든요. 그래서 제각기입니다. 제각기 자기들이 갖고 있는 어떤 그 옛날 책들 가지고 예배를 드리면서 이것이 하나님 말씀이다, 이거 하나님 말씀이다 이랬는데 이게 한 오십 년 후에 하도, 하도 이렇게 그 말들이 많으니까 오십 년 후에 삼백구십 년, 삼백구십오 년에 제이 칼타고 에큐메니칼 회의에서 기독교 지도자들이 모여가지고 우리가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이 많은 책들 가운데 어떤 것만 성경으로 믿느냐.
해서 육십육 권을 그때 정한 겁니다. 그 나머지는 뭐냐? 나머지는 외경, 위경. 위경은 거짓말 가짜, 가짜 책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게 되면 위경 가운데 뭐 들어가냐 되면 도마복음서도 있고 베드로복음서도 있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복음서를 썼느냐? 안 썼어요. 도마가 복음서를 썼느냐? 안 쓰지 않았다고요. 그런데 도마복음서에 누군가가 그걸 써놓고는 그건 도, 도마가 썼다 이렇게 거짓말을 갖다 붙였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전부 위경이다 해서 위경으로 다 몰아낸 겁니다. 어쨌든 이런, 이런 의인이라는 이 그, 그 하박국이 얘기했던 의인이 두 가지 해석이 내려왔는데 두 가지의 해석이 성경에 칠십인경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칠십이 명의 그 랍비들, 그 훌륭한 저 교사들이 모여가지고 히브리어로 되어져 있는 성경을 유대인들이 희랍어만 쓰게끔 했기 때문에 희랍어만 알게 되지 히브리어를 자기들이 조상이 그걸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리니까 그 랍비와 그 제사장들이 자, 이거 우리는 히브리어를 아는데 나머지 우리 자식, 자, 저, 그 자식들하고 후손들은 희랍어만 알게 되니까 히브리어는 저는 성경 읽지 못하니까 그러면 뭐 어떻게 되냐? 히브리어 성경은 없어지고 만다. 그래서 희랍어로 번역을 하자. 그래서 구약 성경을 히브리어로 번역한 것이 한 지파에서 여섯 명의 학자들이 나온 때문에 그 열두 지파니까 칠십이 명이 됩니다. 그래서 칠십이 명의 열두 지파에서 나온 여섯 명씩의 칠십이 명이 모여가지고 알렉산드리아라는 애굽에 있는 그 도시에서 희랍어로 성경을 번역한 것이 칠십인경이라고 그래요. 지금도 Greek Orthodox 동방교회, 지금 저 희랍과 로소아와 저 북쪽에 들어간 동방교회는 이 성경을 정경으로 읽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저 우리는 개신교에서는 이것을, 이것이 참고로 많이 해요. 우리 개신교는. 그런데 캐톨릭은 이걸 인정을 안 하는 그런 경향입니다. 어쨌든 그 이 칠십인경이라는 것을 믿고 내려오던 교파에서는 의인은 의인이라는 의인, 의인의, 의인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그러면 의인이 누구냐? 하나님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그러는데 의인이 그 믿음이라는 게 믿음이냐? 하나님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석해 왔습니다. 이렇게 해석해 왔는데 이 해석을 오랫동안 내려갔죠. 한 천몇백 년 내려갔다. 그러다 보니까 근래 와가지고 히브리어와 희랍어를 많이 연구하고 있는 신학자들이 연구해 보니까 원문에는 그렇게 안 써 있어요. 그래서 원문에서 봐가지고 보니까 아, 의인은 의인의 그의 믿음에 의거해서 산다는 이렇게 써져 있구나. 그래서 근래 와서는 의인의 의인은 그의 자기의 믿음에 의거해서 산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원문을 보게 되게 되게 되면 원문에 쓰여져 있는 거 보게 되게 되면 근래에 해석하는 게 맞아요. 그의 믿음이에요. 그의 믿음이라는 건데 <clears throat> 이것이 뭐냐면 베 에무나토, 에무나라는 것이 뭐가 된 믿음이거든요. 그러니까 베라는 게 뭐냐면 그의 소유격입니다. 그 원문에 그렇게 써져 있어요. 그래서 근래 해석하는 게 맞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 이 문제 가지고 세 가지를 통해서 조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의인이란 무엇이냐? 의인이라는 것은 그 원문의 그 의라는 것이 있는데 그 의라는 그것이 짜다크라고 얘기를 해요. 짜다크라고. 이 짜다크라는 것은 뭐인가 하게 되면 의인데 이 짜다크라는 것은 짜디크에서 온 겁니다. 이 짜디크라는 건 뭐냐면 곧다, 아주 똑바르다 이거예요. 이 똑바르다는 건 그, 그 원래 그 뜻이었습니다. 근데 이 똑바르다 하는 그것을 곧다는 그 뜻이 이게 쓰다 보니까 점점 발전돼 가지고 올바르다 이렇게 됐습니다. 또 올바르다 하는 것을 또 이렇게 번역이 되다 보니까 올바르다 하는 것이 또 발전돼 가지고는 무엇이 되어졌느냐? 기준이 됐습니다. 기준으로 번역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짜디크라는 것은 처음에는 곧다 이렇게 됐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시대에 따라 가지고 더 변화가 돼가지고 기준이 돼버린 거예요. 그 기준은 뭐냐? 의라는 거예요. 의가 의로 어떤 변화된 겁니다. 다시 말하자게 되면 하나님은 이 세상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이 기준인 하나님은 뭐냐? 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의라는 건 뭐냐? 짜디크는 뭐냐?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성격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의란 뭐냐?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하나님은 불의한 것이 없습니다. 올바르고 정당하고 곧은 공평 기준입니다.
여러분, 한 가지 더 얘기합시다. 여러분, 이 책을 뭐라 그럽니까? 이 책을 성경이죠. 또 성경이에요. 틀림없습니다. 거룩성자에다가 거둘 경자를 쓴 거예요. 이게 성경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될 때까지 지금 얘기한 대로 의가 하나님의 성품이 되는 식으로 이것이 성경으로 될 때까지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 얘기 들어가지고 아, 성경이 이렇게 된 거로구나, 그걸 기억해 주길 바랍니다. 애굽에는 나일강이 있죠. 나일강에서 일 년에 몇 번씩 홍수가, 홍수가 생깁니다. 저, 저 중앙지대에서 비가 오게 되게 되면 물이 흘러내려오면 사막지대에서의 그 흙탕물이 내려가지고 나일, 나일강의 삼각주 그 지중해 근처에 오게 되게 되면 굉장히 비옥한 땅이거든요. 그래서 그 삼각주 거기에서 나오는 식물을 가지고 애굽이 먹고 사는 겁니다. 부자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 홍수가 내려오게 되면 삼각주의 그 넓은 땅이 홍수가 나서 모든 농토를 싹 쓸어버려요. 그러면 내 땅이 어디에서 어디까지 땅이 다 분간을 못해요. 그러니까 누구의 땅인지 모르는 거예요. 홍수가 났기 때문에. 그래서 다 묻어버리기 때문에.